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새로운 소식으로 행복을 전해드리는 이도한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홀더 여러분들께서 간과하고 계셨던 공시 내용을 잠시 다시 한 번 더 저번 시간에 설명을 못 드렸던 부분과 함께 차후에 이어나올 재판의 종결론까지 확실하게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면서, 자, 이번 시간에는요, 현재 시각 새벽 2시가 살짝 넘어가고 있는 상황 속에서 이 미국 나라 자체에서 관리 감독을 진행하는 crypto 공시 사이트에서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 같이 공시가 하나 나왔습니다. 그런데요, 여기에서 우리 리플에 대한 대단한 소식들이 실시간으로 나오면서 역시나 모두가 리플의 소송전에 그리고 전 세계가 주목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여기서 대단한 소식들이 나옵니다. 바로 암호화폐 시장에서 이 고래라고 표현하는 기관 투자자들의 리플의 투자 소식 그리고 투자를 하는 이유 등 결국에는 우리 리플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SEC 측과의 재판 소송전에서 누가 승소를 하느냐, 여기에 대한 앞날의 전망에 베팅까지 하고 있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많은 기관 투자자들이 우리 리플의 베팅을 계속적으로 지금 진행하고 있죠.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중요한 포인트와 함께 영상 중간중간에 중요한 내용들이 정말 많이 나옵니다. 또 한 가지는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재판 결과에 대한 일정 그리고 여기에 따른 날짜, 하물며 시기까지 전부 자세하게 나오니까요. 여러분들 오늘 영상을 꼭 처음부터 중간중간 그리고 끝까지 보시면서 정보에 많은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만 누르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화면을 보시면요, 리플 증권인가 아닌가, 지금 여기에 대해서 2년간 계속해서 끌어온 소송 결국에는 마무리로 접어드나라는 이러한 공시가 나오면서 밑에를 보시면은 불법성 인정 안 될 경우에는 업비트, 알트코인들이 엄청난 상승이 찾아올 것이다 라면서 이렇게 좋은 공시가 아침부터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는 밑으로 조금만 내려가서 이렇게 보신다면, 자, 암호화폐 미디어에 따르면요, 시가총액 7위를 지금 기록하고 있는 우리 리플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SEC 간의 소송이 지금 2주년을 맞으면서 조만간 마무리에 들어설 수 있을 거다라는 이러한 관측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여기입니다. 리플의 증권성, 여기에 대해서 인정이 되지 않을 경우 결과적으로 보다 리플을 포함한 증권형 토큰 이 발행사들의 불법적으로 자금을 모집해왔다는 결론은 사실이 아니다. 사실이 아닌 걸로 판결이 된다고 설명을 하면서 암호화폐 업계에서는 엄청난 폭등장을 지금 예상하면서 그렇게 폭등장이 찾아올 것이다 라는 엄청나게 좋은 공시가 나왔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에요. 오늘 공시에서는 정말 중요한 내용들이 너무 많이 나옵니다. 자, 조금 더 밑에를 보시면, 자, 현지 시간으로 19일 가상자산 업계에 따르면 리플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SEC는 지난 2일 뉴욕 남부지방법원에 약식재판을 신청했으면서 이 약식재판은 서면 증거상 한쪽의 승소가 확실시 될 경우에 본재판을 열지 않고 그냥 판결을 내리는 제도입니다. 그러니까 뭐다? 재판의 승소와 시기가 더 빠르게 진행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인지를 하고 있으셔야 된다. 그저 그냥 뉴스에 나온 일정, 그냥 텔레그램 같은 찌라시가 난무하거나 사실이 아닌 소식들이 난무하는 이 텔레그램 같은 데서 나오는 일정은 뭐다? 정확하지가 않다는 것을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이유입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재판부가 약식재판을 받아들이면서 결정이 날 경우에는 양측 간의 싸움의 첫 법적 판단이 내려지는 셈이다. 자, 이거 2021년도에도 이러한 판결이 나오면서 여기에서 그때 답변서를 하나 공개했는데 이 답변서 공개로 인해서 얼마만큼 상승을 했었죠? 자, 화면상 보이시나요? 리플의 2021년도 300원에 하던 주가가 바로 2,500원까지 엄청난 상승이 나왔던 약 9배에서 조금 더 일찍 매수를 했다라면 10배, 이 10배가라고 하는 엄청난 상승이 나왔을 때를 말을 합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 상승보다 더 큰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죠. 자, 그게 바로 여기 이 부분에 나와져 있는데요. 리플은 투자 계약서, 투자 의향서 등을 작성하지 않은 만큼 우리 리플을 증권형 토큰이 아닌 가상자산으로 봐야 된다는 결론들이 엄청나게 나오고 있다. 이 결론은 누가네요? 직전에 판사 출신 그리고 검사 및 변호사를 비롯해서 이러한 소송전을 엄청나게 다뤄봤던 법무법인들이 전부 입을 모아서 나온 결론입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여기 리플 측은 재판부에 제출한 서류에 만약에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기회를 줬다라는 이유만으로 증권을 인정한다면 뭐 자동차, 다이아몬드, 완두콩 등 증권으로 전부 다 인정을 해야 된다고 반박을 하면서 그 밑에가 오늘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자, 결과적으로는 업계가 리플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SEC 간의 소송전에 주목하는 이유가 있다. 그 이유가 뭐냐? 바로 이번 소송이 주요 가상자산에 대해서 증권성에 대한 성격을 인정할지 인정하지 않을지 그것에 대한 가늠자가 될 것이란 시각이 크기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여기서 만약에 우리 리플이 증권성이 아니다라는 판결이 나온다면 역사상 최초로 알트코인들에 대한 엄청난 폭등장이 찾아올 것이다. 이렇게 소식을 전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해당 건을 발표하는 시기와 날짜, 하물며 일정까지 지금 이 공식 사이트에 실시간으로 올라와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상단을 이렇게 보시면 여러분들 최근에 1주에서 3주 정도 사이부터 계속해서 엄청난 알트코인 상승이 나올 것이다라는 암시를 계속하죠. 자, 이 암시가 결국엔 암시가 아니라 그들은 알고 있다. 이게 결론이다라는 것을 이미 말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반대로 여러분들 흔히 삼성에서 호재 소식이 있어요. 그 호재 소식을 여러분들 뉴스나 언론에 공시를 낼 때 여러분들 삼성전자 다음 달에 호재 있으니까 주가는 대략 지금부터 10만 전자까지 3주 안에 상승할 겁니다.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하나요? 절대 이렇게 말할 수도 없을 뿐더러 말도 안 되죠. 대신 대기업들은 돌려서 말을 합니다. 그것은 뭐다? 개인 투자자들은 이러한 디테일한 공시에 대한 해석을 이해하고 해석한 사람들만이 수익을 쟁취할 수 있다. 그래서 투자는 제로섬 게임이라는 거예요. 누군가는 수익을 보는 사람이 있으면 누군가는 손실을 보는 사람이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는 뭐다? 정보를 가장 누가 먼저 빠르게 아냐 모르느냐. 자, 그리고 이렇게 미국 crypto 나라 자체에서 공시가 올라온 것은 우리 대한민국으로 알려지는 데까지 최소 2주 이상은 걸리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미국 crypto 나라 자체에서 관리 감독을 진행하는 공시 사이트에다가 직접 종목을 검색하시면 지금 실시간으로 많은 공시에 대한 내용들이 나옵니다. 하물면서 제가 항상 이렇게 보여드리는, 눈으로 보여드리는 공시들은 방금 전 그 공시 사이트를 비롯해서 지금 화면상에 보이는 또 다른 공시 사이트가 존재를 하죠. 상단에 검색할 수 있는 검색란에 자, 암호화폐라고만 검색을 해도 이렇게 리서치 보고서들, 기관 투자자들 종류가 어마무시하죠. 그 중에서도 유명한 기관 투자자들 모두가 보고서를 올리는 혹은 리포트를 올리는 게 바로바로 나옵니다. 클릭 버튼 누르신 다음에 보기 모양 검색 버튼 누르시면 바로바로 나오고요. 자, 또 한 가지는 우리 리플에 대해서 공식 재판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공식 재판에 대한 결과 보고서, 그리고 지금 재판 진행에 대한 전망, 그리고 혹시나 판결문이 나왔을 때는 판결이라고 하면 클릭 버튼 누르시고 이 돋보기 모양 검색 버튼을 누르시면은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첫 번째 페이지에 공시가 나옵니다. 또 한 가지는 지금 이게 당연하게도 기관 측에서 그리고 해당 기업 측에서 하물며 나라 자체에서 직접 공시를 올려주는 안전한 공시 사이트이기 때문에 영어로 되어져 있죠. 자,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한국어 번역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자동적으로 한국어로 번역이 됩니다. 자, 상승에 대한 전망뿐이 아니라 그리고 하락에 대한 리스크까지 전부 다 나옵니다. 지금도 에이다를 혹시나 투자하고 계신 분들은 36분 전에 카르다노 에이다가 약세 신호는 40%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다. 이거 미리 알고 있으면 손절해놓고 혹은 익절을 해놓으시고 혹시나 빠질 거를 대비해서 다시 타점을 제대로 잡을 수가 있겠죠. 이러한 공시들은 누가 올린다 그랬어요? 해당 기관 또는 해당 기업 혹은 나라 자체에서 공시를 올리기 때문에 정말 안전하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렇게 리플에 대한 공식 재판이라고 검색을 하실 뿐만이 아니라 그냥 단 두 글자 리플이라고만 검색을 하셔도 12월 재판 종결에 대해서나 혹은 기관 투자자의 투자 보고서 이런 것들 클릭 버튼 누르신 다음에 돋보기 모양 누르시면은 앞날에 대한 전망들이 전부 다 나오면서 호재에 대한 일정들까지 전부 다 나옵니다. 여기도 지금 이렇게 나오죠. 비트코인의 반감기는 65% 이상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바닥 신호가 지금 잡혔냐라는 이러한 공시들도 나오죠. 자, 이러한 공시들 또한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클릭만 하세요. 그러면은 지금 비트코인을 포함해서 뭐 디센트럴, 샌드박스 똑같이 바닥에 대한 근거론과 기관 투자자들이 왜 바닥이라고 생각을 하는지 혹은 왜 아직까지 시장의 바닥 근처는 어디인지, 하물며 도지코인과 시바이누를 비롯해서 여러분들이 흔히 바이낸스, 하물며 업비트 아니시면 빗썸 등등 많은 거래소에서 폭등을 하고 있는 코인들에 대한 급등 사유가 여기 최근 소식에 들어가시면 나옵니다. 이 최근 뉴스를 클릭 버튼을 누르시면 업비트든 무슨 빗썸이든 뭐 바이낸스든 많은 세계 거래소에서 왜 급등을 하고 있는지 혹은 왜 하락을 하고 있는지, 하물며 상승하는 이유는 뭔지에 대한 급등 사유가 전부 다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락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도 사유가 나오죠. 이렇게 또 다른 디테일하게 공시가 나오기 때문에 이러한 공시 사이트 꼭 참고를 하셔야 된다. 그리고 이렇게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미국 나라 자체에서 관리 감독을 진행하는 crypto 공시 사이트 또한 참고를 하셔야겠죠. 그래서 오늘 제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아마 모르실 건데 상단에 제 개인 연락처 010-7705에 6059 제 개인 연락처를 기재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제 유튜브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공시 사이트에 대한 링크를 다 알고 계실 거고요. 자, 그래서 오늘 혹시나 제 영상을 처음 보신다 혹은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대한민국 유튜브 크리에이터 중에 이렇게 진짜 기관 투자자 혹은 해당 기업에서 혹은 직접 나라에서 공시를 실시간으로 올려주는 것을 제가 바로 발빠르게 보여드릴 수 있는 유튜버는 저밖에 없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디테일하게 나오는 공시들을 여러분들 보셨나요? 아무도 못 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여러분들의 영상의 앞에 인트로나 뒤에 인트로를 보시면 알겠지만 에이다의 CEO, 칠리즈의 CEO를 비롯해서 바이낸스의 창펑자오, 그리고 후오비의 CEO를 비롯해서 트론의 저스틴 선, 이더리움 클래식, 이더리움의 비탈릭 부테린까지, 하물며 대한민국의 이 위메이드의 대표죠. 위믹스의 대표이기도 한 장현국 대표까지 실제로 미팅을 자주 하면서 관계자들과 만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러한 공시 사이트를 알 수밖에 없는 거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의 혹시나 영상이 끝나거나 영상 처음에 도입되실 때 이 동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여러분들 제 라이브 생방송을 들어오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이번에 제가 12월 말일날 이 리플의 CEO인 브래드 갈링하우스를 만나러 가죠. CEO를 직접 만나러 미국으로 가는데요. 자, 여기에 대해서 리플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들을 엄청 많이 하고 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 하나는 제가 항상 영상으로 여러분들한테 직접 실시간인 거를 보여드리면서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을 현지에서 진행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또한 저에 대한 공신력과 정보를 항상 믿으실 거고, 자, 또 한 가지는 이렇게 지금 화면을 보시면은 우리 리플의 홀더 여러분들이 전부 다 모여져 있는, 그리고 지금 인원을 보시면 1481명이 존재하는, 즉 3년 동안 운영이 되고 있는 단체 톡방입니다. 이 안에서는 제가 항상 무료로 모든 정보와 자료, 그리고 하물며 위에 공시 사이트까지 전부 다 기재를 해놨으니까요. 우리 리플의 홀더 여러분들 중에 오늘 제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꼭 들어오셔서 공시 사이트 오른쪽 버튼 클릭하시면 5곳의 공시 사이트가 존재를 하면서 항상 저는 사실을 기반으로 팩트 체크가 전부 다 되어져 있고 해당 기관이나 해당 기업 혹은 나라 자체에서 직접 공시를 올리는 실시간 공시들을 여러분들한테 디테일하게 눈으로 보여드리면서 해석을 해드리고 설명을 해드릴 수 있는 유튜브계에 흔하지 않은 크리에이터로서 여러분들을 끝까지 책임지고 도움을 드리는 것에 약속을 하겠습니다. 대신해서 여러분들은 저한테 딱 해줘야 될 거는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가지만 해주신다면 저는 여러분들의 평생 멘탈 케어를 해드리면서 여러분들이 힘드실 때나 혹은 즐거워하실 때 영원히 함께 하면서 정보에 대한 도움을 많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뭐 단돈 1원도 받지 않으니까요. 여러분들 항상 무료로 정보에 대한 도움을 받으시면 되는데, 중요한 거는 1481명이에요. 자, 이거는 제가 만든 게 아니라 카카오톡 규정상 1500명이 되면은 더 이상 단체 톡방을 입장하지 못합니다. 그렇게 된다면 여러분들은 인원이 퇴장하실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라는 리스크가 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뭐다? 저는 지금의 3년째 운영하고 있는 이 단체 톡방 외에는 절대 개설할 생각도 다른 단체톡이 있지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플에 정말 진성 홀더 여러분들이 정말 많기 때문에 이 안에서는 진짜 뭐 5년 넘게 투자하신 분들도 엄청 많이 존재를 하니까요. 여러분들이 같이 소통을 하시면서 정보에 대한 많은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자, 단체 톡방 또한 마찬가지로 상단에 보이는 010-7705-6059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그냥 숫자 1번 기재하셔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답장으로 한 분 한 분 단체 톡방의 초대 링크도 같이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이 소송전에 대해서 재판에 대한 결과를 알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아지고 여기에 따라서 수요가 급증하다 보니까 제 이름이 알려지면서 자, 이렇게 구독자분들도 엄청 많이 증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조회수도 보시면 막 하나 영상당 35만 뷰, 3만 뷰, 뭐 7천 뷰 엄청 많이 지금 실시간으로 구독자들이 엄청나게 증가를 하고 있는데요. 자, 얼마 전에는 제가 또 TV에 이 프로그램에 출연도 했었죠. 그만큼 KBS, MBC, SBS 3사 방송사에서 전부 다 프로그램을 촬영하면서 여러분들의 귀에 그리고 여러분들의 입 한마디 한마디의 소문이 더 빨리 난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도 구독과 좋아요 많이들 해주시고요. 저는 앞으로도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의 발빠른 정보력을 항상 도와드리겠습니다. 또한 힘드실 때나 기쁘실 때 이 멘탈 케어들도 제가 옆에서 도움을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오늘도 즐거운 방송 영상을 끝까지 시청을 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